자, 천평 논 한가운데 바위가 있어서 이 부분을 깨고 있습니다. 한 20평 정도 되는데 이 부분을 농사를 못 짓고 있었어요. 그래서 이 작업을 지금 하고 있습니다. 바위를 깨서 바위를 실어내서 다시 흙을 메꾸고 정리를 해서 이제 여기다 배를 심으면 되겠죠. 일단 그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. 바위를 깨고 있는데 보니까는 그 진도 가사도에 금이 많이 나오더라고요. 광물이 많아서. 저도 포크레인 하면서 이렇게 깨면, 바위에서 깨면 금 같은 게 혹시 있지 않을까 이렇게 유심히 보거든요. 근데 한 번도 금을 발견한 적은 없어요. 또 금이 없으면 혹시 동물 화석 뭐 이런 거 보니까 암모나이트인가요? 뭐 조개류 이런 것 많이 있던데 그것도 없더라고요. 보면 여기는 진도 섬인데도 그런 게 없더라고요. 보니까 해남에 가면은 그 공룡 발자국 막 이렇게 그런 게 있거든요. 가본 적은 없지만 아무튼 그 지대가 그런 게 있습니다. 이 보면 중간에 이렇게 박혀 있어요. 돌 같은 게 색깔별로 검은색도 있고 갈색도 있고 약간 빨간색도 있고요. 예, 여러 가지 색깔별로 돌이 박혀 있네요. 금은, 노란색 금은 예, 안 보이네요. 여기 지금 현장은 금이 안 나옵니다. 아, 이게 노랗게 있다. 예, 노랗게 있는데 금은 아닌 것 같아요. 보니까 노란색인데 약간 똥색의 노란색입니다. 똥색의 철광석 같은데 약간 갈색에. 어? 이거 금빛이 나는데. 예, 아니겠죠? 예, 이 층이 노랗게 퇴적물이 있는 그런 층 같아요. 보니까. 아, 여기도 있다.
여기 노랗게, 노랗게. 다 금이었으면 좋겠습니다. 다 금이었으면 좋겠습니다. 일단 금이 아닌 것 같으니까 밥을 먹으러 가겠습니다. 점심을 먹고 한 30분만 더 깨면 위쪽은 다 깰 것 같아요. 나중에 바위를 실어내고 돌을 실어내고 그 다음에 높이를 본 다음에 시야기를 좀 해야겠죠. 좀 튀어나온데 이런데 그 다음에 마무리를 하겠습니다. 열심히 깨서 오늘 마무리를 한번 해볼까요? 상차까지 하려면 오늘 안 끝나요. 이거를 저 지금 도로 끝에까지 포크레인 가지고 떠가지고 계속 꼼빵 하면서 넘기면서 가야겠죠. 여기서 한 50m 이상 되는데 한 70, 70m? 60m 정도 되니까 한 번, 한 번, 두 번, 한 세 번은 넘겨야 돼요. 세 번, 네 번 정도 넘겨야 돼요. 시간이 걸릴 것 같아요. 저 프레카 치고 오늘 이 돌만 넘겨 놓는 것만 작업하면 내일은 상차에서 빼면 되겠죠. 일단 점심 먹으러 가겠습니다. 영상 끝!